위한 시간을 이제 보내야지.
오케이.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자, 가져오세요.
야.
와, 되게 많다.
어우, 덕분에 허리를 피고 앉게 되었어요. 얼굴이 보여야 하거든요.
왜 이렇게 많아? 와, 꽉꽉 채워져 있어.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우리 스테이들이 사전에 우리 스키즈기한테 이렇게 소원을 얘기를 해줬대요.
네. 네.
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다 모아주셨는데
우리 몰래
왜 이렇게 많아?
이 중에서 소원들을 한 번씩.
네.
그럼 우리 막내 이엔이부터 한번 뽑아볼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냄새 좋지.
이건 뭐냐? 정인이 다시 고등학교 입학하기.
오, 야.
야, 가자.
가자, let's go!
안돼.
그때 교정기 딱 와.
와, 생일 선물.
이거 괜찮다.
뭐야?
하늘에서 떨어질 때 아팠는지 알려주세요.
재밌냐?
그래, 애교를 하자. 애교를 하자. 나는 이거 8명.
오케이. 여러분,
8명 다, 나 말고.
아, 어제 오케이, 오케이.
8명 다 같이.
8명 다?
한 명씩 어디 아팠는지 얘기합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나부터 해?
설명할 때 좀만 뒤로 와서 할까? 우리 안 보일 것 같아.
오케이. 뭐 먼저 센터로 가서 이제 저는 어디가 아팠습니다라고 들어오는 거.
아니, 그 자리에서 하자.
아니야. 센터 다 같이 다 8명 다 안 돼 뭐. 8명 한 번씩 다 하는 건데 뭐.
그래. 나 해?
응.
오케이.
땅비는 궁디가 아팠죠.
네.
오케이. 창빈이.
창빈이 형.
창빈이 형이야?
창빈?
나야?
You want some?
진짜 많다. 와.
와, 이거 너무.
야, 이거 좋다. 바이바이 게임 해주세요.
이게 뭐야?
아, 우리끼리.
뭐야?
뭐야?
야, 창빈 형이시요. 창빈 형이시죠. 어? 어?
오디오 비우지 마!
하늘에서 내려온
토끼가 움찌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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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찌찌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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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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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바니 바니. 아, 다시 다시 다시.
뭐야? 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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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봐 앉아봐.
진짜 깜짝이야.
확실히 짚어줘야 돼.
야, 확실하게 짚어라.
오케이. 확실하게 짚어. 확실하게 짚어.
하늘에서 내려온 새끼가 하는 말. 움찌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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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찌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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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당근 당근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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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늦었어.
살짝.
그래서 이게 누구를 위한 게임인가?
같이 사니까 힘들어요.
배꼽 게임이 뭐야?
배꼽 게임?
배꼽 게임.
배꼽 게임이 뭐야?
오, 내 배꼽 어디 갔어? 오, 내 배꼽 어디 갔어? 내
어디 갔어? 오, 오, 말 줘. 말. 아, 빨리 줘. 아, 진짜.
와, 진짜 많다.
아, 그거 어디서?
정수리 퀴즈.
그 8명.
빠밤.
아, 이거 너 하고 싶었던 거?
네.
그래.
스테이 생일 축하해 8글자를 릴레이로 팔행시 해주세요.
오.
센스와 팀워크가 넘치는 스키즈의 창의력 기대할게요. 아, 오늘 스테이 생일이라서 이런 진짜 지금 좋은 소원 들어주기 하고 있는데 지금 다음 사람부터 엄청 잘할 것 같아.
오케이.
태.
아, 그렇게 하는 거야.
아, 나 진짜. 그래서 그 문장을 만든 거지?
그냥 뭐 편하게.
아, 편하게?
스토리를 계속 이어가야 돼.
와. 어떻게 연결? 와.
태어났을 때부터 저는 이 순간만 기다렸어요.
요?
네.
아, 요 말고 이.
아,
이거 삼행시 같은 거예요.
이. 오케이, 오케이.
이로 시작하는 아무 문장 sentence.
아.
띄워줄게. 하나, 둘, 셋. 이.
잠깐만.
그래서 지금까지
이만큼이나.
잠깐만. 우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세상에서 스테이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모아서
까지만 해도 돼.
모였어.
모여서
모였어. 모여서 모였어.
모여서 모였어.
모여서
모여서 모였어.
생, 생, 생.
하나, 둘, 셋. 생.
생일이라고 모여서 좋니?
오, 감동.
왜? 자, 난 너에게 맡길 거야.
그치? 아, 이제 하니까 살려야 돼.
뭐야 이거? 자, 하나,
둘, 셋. 1.
1. 1 알려줄게.
일이 이렇게 될 줄은 몰랐지만.
여기까지 간다고?
거기까지만?
아니, 일이 이렇게 될 줄은 몰랐지만 우리가 생각보다 잘 살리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스테이가 보면서 깔깔깔 배꼽 잡고 있다고 지금. 지금 저거 보여? 하하하하하. 다 보인다. 웃고 있네. 하하하하.
상이지 솔직히.
Funny, 어?
아, 바로 보이고 있어요. 그쵸? 다들 그러면 준비됐어요?
네.
네, 하세요.
자, 하나, 둘, 셋. 쭉.
준비됐어요까지 한 거야?
네, 축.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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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따다따다.
생.
하나, 둘, 셋. 하.
<laughs> 이게 여기서 끝날 줄은 몰랐네요. <laughs> 그 다음 사람한테 넘길까요 말까요? 저는 넘기겠습니다.
하나, 둘, 셋.
형 여기서 진짜 감동적이어야 된다.
해야 요야?
몰라.
해.
해구나.
이렇게 마무리가 될 줄.
해가 뜨기 전까지 스테이는 행복한 생일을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만 뽑아볼까요?
야, 나 이거 하고 싶어.
뭐야?
진짜 많다.
스테이를 위해 꿈파첼.
단체 오케이.
세상에 나는 귀엽 깜짝하게.
그래, let's go!
나 진짜 혹시
가자! 있어요?
1, 2, 3, 4. 울고 싶어질 대로 미소 짓게 만드는 마법.
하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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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데데다데데데 하이 하이 헤이
재밌잖아요. 파티시에.
제일 신났어요.
나 꿈꿨도 스테이 꿈꿨도 릴레이로 해주기.
이거 승민이가 뽑은 거야?
어.
와, 승민이 너부터. 승민이 너부터 하자 그러면.
나 꿈꿨도.
꿈꿨도. 스테이 꿈꿨도.
나 보이.
어, 보이. 오케이. 그 필릭스, let's go.
어.
리노 리노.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나 꿈꿨어, 귀신 꿈꿨어.
아니 스테이 꿈꿨어.
아, 스테이가
스테이 꿈꿨어.
Come on.
나 꿈꿨어, 스테이 꿈꿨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그러냐?
나 짧아지지 말고.
나 꿈꿨다. 스테이 꿈꿨다.
어깨가 한 거. 양이야 혹시?
나 꿈꿨다. 스테이 꿈꿨다.
아, 힘들다.
내 꿈꿨다.
내 꿈꿨다.
내 꿈꿨다. 스테이 꿈꿨다.
시작했다, 시작했다.
나온다 나온다.
나 꿈꿨다. 꿈꿨다. 스테이 꿈꿨다.
아! 귀엽다.
귀엽네.
뭐하냐 뒤에서.
정수리 아닌.
거꾸로 보니까
단체 스노우 스티커 찍어주세요. 뭐냐 이리노 버전으로.
아이고.
텐션 파티 했을 때 그거 했었거든요.
네.
투표 받았었거든요.
아, 그죠.
아, 맞다.
봤어요?
근데 못 뽑혀 노래 아 투표.
그때. 네. 뽑힌 곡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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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예.
뭐죠?
에.
에요.
예.
에야.
에야.
인이어 꼈어, 인이어.
한지성.
노래방이야?
사랑해.
내게 닿을 때 서로의 눈빛에 처음 느껴본 감정에 숨이 차. 이건 설명이 안 돼. 절대 그저 그런 게 아닌 걸 알아도 욕심나니까
때를 쓰고 싶어 참 어이없게.
세상적인 생각들은 다 멈출래. 말을 한 것처럼 들키고 싶어 이 설렘도 그저 내 곁에 향기처럼 맴돌기
좋습니다. 어쨌든 뭔가 이번 주가 되게 뭔가 되게 많았었잖아요.
맞아요.
수둥 가족도 있고 우리 마피아 게임도 나왔고 오늘도 있었고 뭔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되게 많은 것들을 준비했는데 여러분들은 재밌었죠?
오케이. 일단 V LIVE 끝나자마자 자지 마세요.
아 그래?
오늘 좀 늦게 자는 게 좀 나을 것 같아.
오늘 늦게 자.
아, 나도 좀 늦게 자고 아,
아, 나 내가 늦게 잘라고 오늘.
아, 그래? 일찍 자야 돼요.
아, 너무
네.
12시 1분에 자야 돼요.
아, 12시 1분. 아, 그래. 일찍이네.
야, 그래도 반복해서 볼 것 같으니까.
일찍이네.
아, 뭘 봐, 뭘 봐.
어쨌든 오늘 하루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저희는 이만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Yes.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저희랑 같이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인사드려볼까요?
예,
좋아요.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스트레이키즈였습니다.
스테이 기대해주세요.
생일 축하해!
좋은 꿈
생일 축하해, 축하해, 생일 축하, 생일 축하, 생일 축하.
선물 많이 받아요.
지금부터 스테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stay.